특징주로 현대차를 한번 볼 건데요. 현대차가 오늘 움직이는 거는 이제 개별적인 호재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게 이제 뭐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시장의 흐름이 약간 이제 기존의 그 중소형주 장세에서 대형주 장세로 조금 더 확장되는 듯한 그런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의 개별 모멘텀과 또 최근에 대형주 반등이 의미하는 부분은 뭔지 그런 부분 한번 볼게요. 일단 현대차 같은 경우 기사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글로벌 자동차 판매량이 회복세를 좀 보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빠르게 회복세를 보였고요. 미국 시장에서도 자동차 판매가 괜찮아요. 그죠? 국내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급작스럽게 이제 회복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개소세 인하 이후부터는 그래도 꾸준하게 자동차 판매량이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내구 소비재를 판매하는 업체죠. 내구 소비재. 오래 쓰고 비싼 거. 우리가 쓰는 것 중에 오래 쓰면서 비싼 게 뭐가 있어요? 집. 그죠? 대표적으로. 두 번째는 차. 그죠? 집 다음으로 비싼 게 차입니다. 내구 소비재의 그 매매의 특성이 경기가 위축될 때 판매량이 급격하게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코로나 사태에 직격탄을 맞았을 때 현대차의 중국 시장 판매량이 80% 이상 급감했습니다. 100대 팔리던 게 20대도 안 팔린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살아날 때도 어때요? 그만큼 극적으로 판매량이 반등해요. 그런 기저효과가 주가의 상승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완성차뿐만 아니라 지금 현대차가 계속해서 역점을 두고 있는 게 뭐예요? 수소 전기차, 그죠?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까지 뻗쳐나가는 부분들. 그래서 자율주행차 관련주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봐야 된다는 말씀 드렸죠. 지금 VIP반에서도 자율주행 관련주 핵심주 한 종목을 지금 매수해 놓은 상태고요. 일단 현대차가 그 별도의 전기차 라인업 브랜드를 론칭하는 것은 최근에 급성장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 글로벌 시장 지배력을 확대하겠다라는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부터 출시 예정인 전기차의 브랜드명을 아이오닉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닉이라는 말은 이번에 새로 나온 건 아니에요. 근데 아이오닉을 브랜드로 통합한다라는 건 뭐냐? 그만큼 수소 전기차 부분에 대한 역점을 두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현대차의 전기차 부분 대규모 투자, 그리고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과 현대차의 정의선 부회장이 계속해서 회동을 하면서 전기차 관련된 사업을 확장하기로 한다라는 부분, 앞으로 자율주행차도 확대될 수 있는 부분이죠. 어차피 이제 자동차주는 IT주와 협업 혹은 경쟁 관계에 있게 됐어요. 자동차의 IT 기술이 계속해서 접목이 됩니다. 특히 자율주행차, 스마트카 이럴 때는 더더욱 IT 기술이 많이 쓰여요. 그러다 보니까 IT 업체들과의 협업, 그리고 그에 따른 외형성장 기대감.
이런 부분들도 나오고 있고, 지금 시중에 돌아다니는 전기차가 사실 대형차 이런 거는 별로 없어요. SUV도 부족하고, 그죠? 근데 앞으로는 SUV 전기차, 대형 전기차, 중형 전기차 이렇게 라인업 자체가 확대되면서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어때요? 굉장히 넓어질 것으로 보여져요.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현대차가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그 현대차의 급등만으로 끝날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1차적으로 뭔가 이슈가 부각되면서 급등할 때 그게 이제 어디로 파생되는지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에 현대차라는 완성차 업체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파생되는 업체는 뭐예요? 자동차 부품주, 그죠? 상대적으로 덜 오른 자동차 부품주를 보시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오늘 시장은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훨씬 강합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동반 상승한 것 같지만 그동안은 중소형주가 더 강했어요. 근데 오늘은 대형주가 강해요. 특히 현대차, 기아차, 그다음 뭐 대표적으로 LG전자 10% 넘게 급등했습니다. 통신주 오랜만에 올라와요. 보험주 소외됐다고 올라오고, 증권주, 대형 증권주 다시 한번 치고 가고, 이런 모습들은 뭐예요? 그동안 수급이 중소형주 위주에서 대형주와 중소형주가 함께 견인되는 그런 장세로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매매의 비중을 중소형주에만 너무 주력하셨던 분들은 실적 turnaround 기대감 있는 대형주로 수급을 확장시켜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때 대형주와 중소형주를 한 절반 정도씩 보유해 나가시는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 특히 이번 주에 이런 대형주 장세가 계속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주도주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주도주가 나오게 되면 그 주도주 혹은 주도주의 주변주를 보면은 또 투자에 대한 힌트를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시황을 판단하면서 매매하실 필요가 있겠죠. 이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VIP반에서도 바뀌는 시장에 맞게 대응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려는 전략 짜고 있으니까 개별 매매 어려우신 분들은 VIP반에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